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의 운명적인 조지명식이 바로 오늘 있었고, 우리 대표팀과 운명을 함께하게 될 조별 라운드 상대팀들이 결정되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대표팀은 이번 아시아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이란에 이어 A조 이 위로 월드컵에 안착하게 되면서 십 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을 결정짓게 되었는데요. 우리나라 대표팀은 그동안의 월드컵 대회에서는 최약체 팀으로 분류되면서 사 포트에 이름을 올리는 일이 대부분이었지만, 이번 대회에서 우리 대표팀은 피파 랭킹이 현재 이십구 위까지 올라오게 되면서 이제는 정말 세계 축구계에서도 무시할 수 없는 위치까지 올라갔고, 이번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 삼 포트에 이름을 올리게 됐었는데요. 많은 전문가들로부터 피해야 되는 팀과 만났으면 좋겠는 팀들에 대한 많은 의견들이 오고 갔었는데, 마침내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 대회에 대한 예측이나 시뮬레이션이 아닌 실제 조추첨 결과가 조지명식을 통해 발표되었습니다. 일단 조추첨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A조에는 개최국 카타르를 포함 네덜란드, 삼 포트 세네갈, 사 포트 에콰도르, B조에는 일 포트 잉글랜드, 이 포트 미국, 삼 포트 이란, 사 포트 웨일스 또는 우크라이나 또는 스코틀랜드, C조에는 일 포트 아르헨티나, 이 포트 멕시코, 삼 포트 폴란드, 사 포트 사우디아라비아, D조에는 일 포트 프랑스, 이 포트 덴마크, 삼 포트 튀니지, 사 포트 페루 또는 호주 또는 아랍에미리트, E조에는 일 포트 스페인, 이 포트 독일, 삼 포트 일본, 사 포트 뉴질랜드 또는 코스타리카, F조에는 일 포트 벨기에, 이 포트 크로아티아, 삼 포트 모로코, 사 포트 캐나다, G조에는 일 포트 브라질, 이 포트 스위스, 삼 포트 세르비아, 사 포트 카메룬, H조에는 일 포트 포르투갈, 이 포트 우루과이, 삼 포트 대한민국, 사 포트 가나. 결국 우리 대표팀으로서는 포르투갈, 우루과이, 그리고 가나와 한 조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우리 대표팀은 포르투갈과의 상대 전적은 일 전 일 승, 우루과이와의 상대 전적은 일 승 일 무 육 패, 그리고 가나 대표팀과는 이 승 일 무의 상대 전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 전적만 따져봤을 때는 충분히 해볼만한 조가 아닌가 싶고, 스페인, 독일이 뭉쳐있는 최악의 죽음의 조를 일본 대신 피하게 됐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우리 대표팀은 십일월 이십사일 우루과이, 십일월 이십팔일 가나, 십이월 이일 포르투갈 순으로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가장 강한 상대인 포르투갈을 맨 마지막에 만나게 된다는 점은 일정상으로도 괜찮은 일정이 아닐까 싶네요. 물론 월드컵이라는 대회의 수준이 워낙에 높은 대회고 쉬운 상대라는 개념은 월드컵에서 어차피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포르투갈, 우루과이, 가나 정말 누구 하나라도 쉬운 상대는 없고 다들 힘든 상대이지만 최악을 피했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선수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경기에 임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정말 이번 월드컵 조편성이 물론 E조가 엄청난 죽음의 조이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밸런스가 골고루 잘 분배가 된 느낌의 편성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표팀 경기가 아니더라도 정말 모든 조의 경기가 정말 치열하고 박진감 넘치는 구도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조 추첨 결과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그리고 우리 대표팀은 십이 년 만에 십육 강 진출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